오늘은 제가 옛날부터 되게 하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를 하러 가려고 합니다. 누구야? 버스 타고 가고 있습니다.
다음 정류장은 을지로 2가 기업은행 본점 서울노동청입니다. City Hall. To go to Seoul Global Center, you may get off the bus.
제가 원하던, 제가 하고 싶은 게 뭐였냐면 등산을 한번 혼자 가보고 싶었거든요. 같이도 <laughs> 가본 적 없긴 하지만 그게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등산 갔다 오면. 그래서 어제 쪼렙 코스 막 찾아가지고 오늘 인왕산에 한번 가보려고 지금 경복궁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먼지가 계속 안 좋았는데 주말에 또 다행히 좋아져가지고 지금 나쁘지 않게 해서 가고 있어요. 내일인가? 아미런 내일이잖아요. 지금 서울시청 지나가는데 뭔가 막 설치를 하고 있네요. 잘 안 보이지만 어쨌든 뭔가를 설치하고 있습니다. 그 아미런 사실 뭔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티켓팅도 실패하긴 했지만 막 그 카모마일런이랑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거기에 혹시 멤버들이 올까? 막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너무 위험하기도 하고 안 올 거야 했는데 뭔가 보려고 지나가기라도 하려나? 그런 오만가지 생각하다가 그냥 야근했습니다.
아무것도 안 먹고 와서 요거 계란 하나랑 요거 하나랑 물 쬐만한 거 없네. 2,750원이요? 감사합니다. 근데 지금 제일 큰 문제는 너무 춥다는 거예요. <laughs> 시간이 몇 시냐면 지금은 10시. 완전 일찍 나오고 싶었는데 그래도 늦잠을 좀 자가지고 10시 정도 이렇게 좀 늦었는데 문제는 개춥다는 거. <laughs> 봄이 온 줄 알았는데 아니었다는 거. 목이 추워서 그런 것 같아요. 춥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산에 올라가면, 그러니까 더운 거랑 추운 거 중에 뭐가 더 짜증날까 생각하다가 더운 게 더 짜증날 거야 했는데 아닙니다.
자, 메뉴 한번 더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라떼 숏 사이즈 하나 주세요.
카페라떼 숏 사이즈 드시고 가시는 거예요?
아니, 가져갈게요.
바로 가져가시는 거고요.
네. 숏 사이즈는 뜨거운 것만 되죠?
네, 맞습니다. 설정하셨던 닉네임으로 메뉴 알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지민 고객님, 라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결국 커피를 샀습니다. 숏 사이즈로 라떼. 저도 얼죽아인데 너무 추워가지고 샀어요. 얼른 가봅시다. 약간 사람들 지나가다 창피할 때는 일본인인 척하면 됩니다. 저는 일본 사람으로 오해를 자주 받기 때문에 일본 사람인 척 해도 된다 데스. <laughs> 아, 언제 도착하냐. 산 입구에 가기도 전에 지치겠네, 진짜. 아.
저걸 타고 오자고.
블로그에서도 보니까 어차피 길이 다 만난대요. 근데 성곽길을 처음부터 가느냐 중간부터 가느냐 이런 게 있는데, 가다 보면은 중간에 성곽길을 합류할 수 있어서 성곽길이 예뻐서 사실 가는 거거든요, 인왕산을. 일단 이쪽으로 좀 가다가 성곽길 쪽으로 빠져야겠어요. 역시 우리나라는 <laughs> 등산의 나라라서 여기 근처 오니까 등산하시는 아줌마들, 아저씨도 엄청 많더라고요.
지금 시간은 10시 41분이거든요. 계속 카메라를 켜고 갈 순 없으니까 켜고 가다가 또 찍고 해볼 텐데, 문제는 이게 계속 문제의 연속입니다. 문제는 <laughs> 덥다는 거예요. <laughs> 아, 진짜 아까 광화문 앞에서까지만 해도 엄청 추웠거든요. 커피가 열을 내줬나? 그러니까 역시 얼죽아야, 얼죽아. 아, 진짜 망했다. 벌써 개더워. 어쨌든 화이팅. 계속 역광이네. 아, 벌써 허벅지가 땡겨오고 젊은 사람은 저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시작한 지 5분도 안 됐지만 아주 뿌듯합니다. 저는 뿌듯함을 잘 느끼는 자아도취의 성격입니다. 지금 위기를 봉착했는데 제가 가려던 길을 계속 가다가 갑자기 약간 고수로 보이는 아주머니, 아저씨 무리분들이 제 길이랑 다른 길을 우르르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그냥 그 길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아, 졸라 힘들어요. 아, 무서워. 어디로 가는 거지? 아, 그냥 가보겠습니다. 아, 그냥 쉬시는 건가? 일단 가봅니다. 그냥 김밥 드시려고 오신 거였어요. <laughs> 제가 가던 길로 마저 가면 됩니다. 아이, 뭐야. 계단을 한 칸씩 못 내려가요. 너무 넓어서. 두 칸씩. 아이씨. 블로그에서 저거 나오면 옳게 가고 있는 거랬는데 호랑이를 만났습니다. 여기서 왼쪽으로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올라가면 된다고 했어요.
가봅시다. 올라가는 길인데 벌써 약간 서울이 되게 많이 보여요. 서울시가 한눈에 보이는 산이라고 했거든요. 지금 벌써 여기서부터 약간 뭔가 느껴져요. <laughs> 근데 보니까 내려오는 분들이 더 많아요. 제가 지금 11시 거의 다 돼가는데 더 일찍 오셔서 산 오르시는 분들이 많은가 봅니다. 근데 일로 가는 거 맞나? <laughs> 아, 무서워. 요 성곽, 외부, 도성 외부 순경길. 여기가 엄청 예쁜 것 같아서 이쪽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와. 지금 정상에 가려면 제가 줌 해볼게요. 저기, 여기 보이죠? 저기로 가야 돼. 저기로, 여기로, 여기, 여기로 가야 돼. 와, 쩐다. 베트남 케이블카 이후로 손에 간만에 땀이 흥건합니다. 아, 나도 김밥 사 먹을걸. 와, 배드민턴 했으니까 이망정이지. 안 했으면 <laughs> 벌써 집에 갔어. 아, 진짜. 와, 너무 힘들다. 이게 서울에서 청계산만큼 제일 쪼렙 코스라는데 이게 쪼렙이면 진짜 <laughs> 재밌어. 근데 재밌어요, 재밌어. 요렇게 성곽길 예쁘게 되어 있어요. 예쁘지만 고통스러운. 지금 올라가다가 뒤를 돌아봤는데 와, 쩐다 쩔어. 아직 중반밖에 안 왔거든요. 제 시야는 이런데 높이서 보면 이런 느낌이겠죠? 열심히 올라갑니다.
이렇게 다 보여요. 완전 다 보여.
야, 뭐느야, 봐라.
아이고 힘들어.
여기가 다 보인다, 청와대까지.
여기야 완전 꼭대기 아닌가? 너무 예쁜데 너무 무서워. 힘들어. 와, 너무 웃긴 거는 제가 이렇게 서 있는데 이게 제 발이거든요. 이게 제 발이에요. 근데 경사가 지금 이렇게 <laughs> 올라갈 수 있을까? 아, 이걸 어떻게 하지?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아, 진짜 쩐다 쩔어. 와, 너무 예쁜데 진짜 무서워요. 진짜 무서워. 와, 청와대도 보이고 롯데월드도 보이고. 안개인가? 먼지는 오늘 좋음인데 이렇게 흐리지? 먼지가 좀 나쁘구나. 여기가 정상이 아닌가 봐. 정상이 아니에요. 빨리 주변에 저의 이 뿌듯함을 정상인 줄 알고 좋아했는데 저기가 정상인 것 같아요. 다들 이쪽으로 많이 가시네요. 역시 나는 작은 것에도 뿌듯함을 느끼는. <laughs> 와, 근데 진짜 멋있다. 쩐다 쩔어. 멧돼지가 나온대요. <laughs> 집에 가고 싶어. 아, 내 발로 가야 돼. 아. 아이고 힘들어. 와, 내려올 때 장난 아니겠다. 올라 올라. 일단 가. 일단 가자, 일단 가자. 지진 같은 게 나진 않겠지? <laughs> 갑자기? 전 그런 생각을 많이 하거든요. 갑자기 막 이러다가 지진이 나면 어떡하지? 막 이런 것도 해가지고. 아이고 힘들어. 아, 밧줄이 왜 있나 했더니 다 이유가 있네. 아이고. 네네. 가로로 찍을까요? 하나, 둘, 셋. 한 번 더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세로로도 한 번. <laughs> 하나, 둘, 셋. 한번 보세요. 다리가 너무 후들거리는데.
나도 저거 찍고 싶은데 정상차. 원래는 이거를 먹으려고 했는데 토할 것 같아서 못 먹겠어요. <laughs> 지금 이거 먹으면 토할 것 같아요. 너무 좋긴 하네요. 저는 지금 요런 돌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내려가는 게 더 무서울 것 같긴 한데. 이쪽으로도 내려갈 수 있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내려가는 거는 다른 길로 한번 가보려고요. 네 발로 가야 돼서 <laughs> 잠시 카메라를 끄겠습니다. 내려갈 때는 이쪽으로 내려갑니다. 저는 이런 계단이 너무 무서워요. 육교 같은 것도 무서워하고 이런 계단도 너무 무섭고. 그리고 너무 웃긴 게 산속이어서 목소리가 들리면 안 되는데 자꾸 이런 데서 막 어른들 목소리가 들려서 보면은 <laughs> 앉아 계세요. 앉을 데가 없는데. 와, 진짜 대단들 하시다. 분명히 목소리가 들리면 안 되는 데인데 목소리가 막 들리고. <laughs> 진짜. 그래서 거기 딱 보면은 거기 3, 3, 5 모여서 앉아 계셔. 와, 짱이다.
오. 내려오면서는 조금 위험해가지고 카메라를 켜질 못했는데 저는 다 내려왔고 이 도로 있는 쪽으로 이어지는 게 있어서 지금 그쪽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다리가 너무 후들거려. 아, 햄버거 하나 때리고 싶다. <laughs> 근데 힘들긴 한데 막 그렇게 죽을 정도는 아니었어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와볼만 하네요. 너무 뿌듯하고 예쁘고 되게 상쾌하고 이제 조금 더 더워지면 못 오잖아요. 오늘도 겉에 패딩 입으니까 너무 더워가지고 벗었는데 이제 한 4월 지나면은 4월, 5월까진 괜찮겠다. 여름 되면은 좀 힘들 것 같아요. 제가 워낙 땀도 많고 더위를 많이 타니까 여름엔 좀 어려울 것 같고 지금 딱 이 정도 날씨랑 요즘에 근데 날씨가 문제가 아니죠. 공기만 좋으면은 자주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몰라요. 근데 또 이래놓고 1년 뒤에 올 수도 있고. 머리가 약간 넉살 같지 않습니까? <laughs> 넉살. 열심히 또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산 아닌가? 이게 왜 쪼렙이니까 알 수가 있어야지. 제가 저 산을 올라간 건 아니겠죠? 저건가? 저렇게 높은 느낌은 아니었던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 아, 저쪽 정도인가? 왜 여기 한 걸로 하죠. 그냥 뭐 내가 저 정도 산 올라간 걸로. <laughs> 흥이 난다. 흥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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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완전 신나. 나 원래부터 이랬으니까. 와와 와와. 개시땅나무. 개시땅 개시땅. <laughs> 개시땅스. 안녕 산아. 다음에 또 올게. 곧 올 수 있을 거야 아마. 다시 run run run. 어? 외국인의 목소리 들어서 깜짝 놀랐네. 어쨌든 아주 뿌듯합니다. 아주 뿌듯해. 여기 서울시청 앞인데 오늘이 요거 아미피디아 하는 전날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지금 이렇게 막 무대가 설치되고 있어요. 오, 이렇게 넓게 이렇게 하나 봅니다. 엄청 넓다. 여기 사람이 이제 꽉 차겠죠?
집에 돌아왔습니다. 두부가 귀를 좀 근질러해가지고 그거를 병원에 잠깐 갈 건데 약간 눈치를 채가지고 지금 빨리 데려가라고 나가자고 하는 걸 눈치채가지고 <laughs> 뭐 하는 거야? 응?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어디다 언니한테 왜? 응? 그러면 싸? 가자. 지금 여기를 지나갈 것인가? 너무 노려보고 있는데 괜찮을까요? 안 되겠죠? 영문을 모르는 두부. 미안해. 미안해, 안녕. 미안해. 아, 가자. 좋겠습니다. 저 고양이 또 있어. 이리 와. 고양이들이 너 싫어해. 그러니까 안겨서 가야 돼. 미안해, 고양아. 뚱땡이구나, 너는. 안녕.
저기 집에 귀약 있어요?
아, 다 써서 오늘 하나 사갈게요.
그러니까 그걸 해야겠네.
아, 뭐 있어요?
예, 약간 좀 부어 있고요. 예, 아무튼 보자 여기. 저쪽 게 한쪽이 더 심해. 이쪽은 그렇지.
오른쪽이 더 심하죠?
예, 예.
오, 엄마표 삼계탕. 맛있겠다. 소금 넣어야 되지?
다 넣어야 돼.
엄마가 전화 받다 말고 숟가락이 없다 해서 하니까 어? 하면서 왔어요, 엄마가. 쏘리 데스. 딱 삼계탕과 어울리는 김치입니다.